자, 여기는 어디? 춘천! 다 같이 낭만의 도시 춘천 화이팅! 아, 좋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치어리더 프로 응원 단장이 춘천 팬투어에 왔습니다. 아, 우리가 맨날 이렇게 경기장에서만 만나다가 이런 자리에서 만나니까 또 반갑네요. 자, 혹시 하나 질문! 혹시 예전에 춘천에 와보신 적 있으세요? 오, 많이들 와보셨네요. 그렇다면 춘천에 가장 유명한 게 뭐가 있을까요?
닭갈비, 닭갈비, 막국수,
막국수, 닭갈비. 아, 좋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제대로 춘천을 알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춘천을 제대로 알려면 오늘 그 춘천을 제대로 소개시켜줄 우리 부시장님, 김만기 부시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, 부시장님, 부시장님, 부시장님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춘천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근데 부시장님이 생각하실 때 우리 춘천의 진짜 매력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춘천 하면은 일단 산과 강이 있죠. 또 무엇보다도 문화예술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.
아름답다. 귀에 쏙쏙.
부시장님, 저희가 오늘 어떻게 여행을 하면 될까요?
근데 보니까 몇 개 조로 나눠 다니시는 게 또 효과적이지 않나 생각되는데요.
아, 저희가 한 번에 다 움직일 수가 없어서 팀을 나눠야 된다.
아, 그러면 춘천을 다 못 보실 겁니다. 예, 예. 이렇게 보니 한 4개 정도로 나누시면 안 될까요?
아, 4개.
예, 예.
자, 첫 번째 퀴즈를 내겠습니다. 그 섬 4개를 제가 불러드릴 테니까 그중에 춘천에 있는 섬이 아닌 섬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남이섬, 두 번째는 고슴도치섬, 세 번째는 고구마섬, 네 번째 한반도섬.
강윤이 4번.
네, 정답입니다. 자, 이번에도 그 물과 관련된 문제 또 한번 내겠습니다. 네 개 보기 드릴 테니 요 중에 아닌 걸 맞춰주시면 됩니다. 자, 춘천에 있는 댐이 아닌 것입니다. 첫 번째 춘천댐, 두 번째 북한강댐, 세 번째 의암댐, 네 번째 소양강댐.
분이지.
어기야, 어기야.
빨리 5, 4, 3, 3,
정답!
땡.
정답!
뭐?
2번, 2번, 2번.
아, 정답입니다.
정답 2번!
뭐야, 뭐라 했는데?
지금 이거 계시는 게 춘천 여기 앞인데요. 춘천에는 역이 여러 군데 있습니다. 이 역 중에 그 ITX 청춘 열차가 들어오면서 현재 역은 있지만 열차가 정차하지 않는 역이 있습니다. 보기 드릴게요. 첫 번째 강촌역, 두 번째 김유정역, 세 번째 춘천역, 네 번째 백양역.
정답!
박기량 씨, 박기량 씨.
정답 4번, 4번.
네, 맞습니다. 정답입니다.
야, 남자팀이 꼴찌야?
재곤 씨 고생했습니다. 진행하시느라고 잘 다녀오시고요.
알겠습니다. 이게 꼴찌에 남자 셋에 뭐 하는 거야 이게? 근데 잘못 골랐어 팀을. 완전 잘못 골랐어. 아니 근데 꼴찌는 무슨 뭐 안 좋은 게 있나요? 아, 그런 거 없어요? 아, 좋아. 그럼 대충 상관없지. 오케이, 콜.
뭐야? 야, 나와! 아, 나와!
나와, 나와.
아! 야, 이거 먼저. 아, 재곤 형 크잖아. 나와, 빨리. 형 있잖아.
아니야.
우리 애들을 뽑은 이유가 있었어. 역시. 내가 없어도 잘하고 있어.
그러면 그냥 줄 수 없고, 그냥 가위바위보 한번 하자, 그래도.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아야, 나와!
아니, 왜 이런 억지가 어디 있어?
김서방! 내가 했었어요. 박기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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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
너와 작은 차도 괜찮아. 갑시다.
아, 뭐야.
가자, 가자, 가자.
다음에 뭐 좋은 게 있겠지. 다음에 좋은 게 있겠지. 한번.
여봐라!
부락을 올려라! 가시죠, 가시죠, 가시죠.
와, 소양강 진짜 크다.
아니, 이게 댐물이라고?
그치. 근데 이 호수를 보니까 소양강이지? 그쵸. 진짜 평온하다. 윤희가 보기엔 어때?
위에서 봐도 이뻐요.
그치.
밑에서 봐도 이뻤는데 위에서 보니까 더 예뻐. 한눈에 이렇게 보이니까.
근데 너무 잔잔하니까 약간 그림 같기도 하고.
그러니까 여기가 좋은 게 도심하고 멀지 않아가지고 그 엄청 좋은 거지. 약간 마음이 약간 좀 복잡할 때나 뒤숭숭할 때서 보면은 되게 마음이 차분해질 것 같아요.
자, 첫 번째 문제. 소양강댐의 총 저수량은 무엇일까요?
아, 이거 아까 공부했는데 아까 공부했어 아까 이거? 그거 아까 공부했잖아 아까 니 파트에서.
잠깐만. 아, 나 알 것 같아요. 잠깐만. 20 20
291.
어?
29억?
29억! 맞나요?
네,
29억? 그렇지, 맞다니까 아까 내가 맞다니까.
일단
너 나는 공부한 사람, 공부한 사람.
보인다 치고 옆에 보면서.
아, 이거야?
산세가 좋아. 기가 막히네. 여기서 또 팍 떨어지네.
나무들이.
공주 극락왕생하시오.
너 때문에 안 보이잖아.
아니, 서로 좀 사랑스럽게.
진짜 얼굴 크다. 안 내려가고 있어, 안 내려가고 있어. 안 내려가고 있어, 안 내려가고 있어. 좋아. 체중이 많다고. 파이팅! I love you 춘천. 사랑한다 춘천.